자, 윤서.
어? 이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여섯 시부터 일어났어요.
예?
하나, 둘,
아게.
셋. 다리 다, 다 펴고. 출발. 우유를 이백육십이 넘어가지고 주먹밥 조금 했어요. 요새 왜 자꾸 자기 의자 놔두고 내 의자에 올라가는 게요?
베스트 프렌드.
우후. 윤서가 독감 걸리고 나서 저는 괜찮았는데 윤서 아빠가 걸렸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너무 일찍 자고 회복에만 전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또 부품이 고장이 한 개 나가지고 그냥 안 비켜줘도 되는데 지난주 내내 운전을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다시 초보 운전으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천천히 운전해야겠다. 아, 피곤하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을까? 배가 아팠던 것 같아요. 우유 먹고 좀 이따가 응가하더라고요. 배가 아팠던 것 같습니다. 옆 부서 동생이랑 같이 사가지고 총 실이 네 볼 왔고요. 그 중에 두 볼은 제 겁니다. 색깔 진짜 예쁘죠? 좀 화사한 느낌? 요거는 딱 지금 계절에 입기 좋은 또 샀습니다.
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여러분, 아이고, 그 <laughs> 카메라 한 대를 사무실에 놔두고 와가지고 구도가 지금 요 모양입니다. 확실히 화각이 엄청 좁죠. 퇴근을 했고요. 아, 월요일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항상 월요일, 화요일은 촬영을 한다고 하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많이 못 담는 것 같네요. 그래도 이번 주는 막 급하게 떨어지는 일들이 없어서 아직은? <laughs> 그래서 고정 업무 오늘 다 해서 내일부터 송년회 준비 본격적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요새 살이 찔려나 봐요. 너무 입맛이 좋은데. 그래서 간식을 막 이것저것 주워 먹다 보니까 지금 배가 불러서 저녁은 좀 간단하게 먹어야겠다 했는데 세버지가 오늘 치킨을 먹자고 하네요. 육퇴하고 먹을 것 같아요. 윤서가 요새 공주님 책이나 공주님 옷 이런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수면조끼도 본인한테는 드레스 같나 봐요. 수면조끼를 벗자고 해도 절대 안 벗으려고 하고 집에 오면 무조건 수면조끼 붙어 입는단 말이에요. 아직 공주님 드레스 시기는 아니지만 뭔가 약간 그런 낌새가 보이고 있다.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laughs> 좋아하면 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했냐? 제 목걸이를 막 만지면서 본인도 약간 하고 싶다는 듯이 행동을 하더라고요. 윤서야 이거 갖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면은 고개를 막 끄덕거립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미아 방지 목걸이를 알아보고 있는데 어떤 걸 사야 할지 딱 눈에 차는 게 아직 없어가지고 고민 중이에요. 어머님이 주신 금목걸이가 있기는 한데 이게 애들은 또 금으로 된 거는 끼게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범죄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그래서 지금 미아 방지 목걸이를 알아보고 있다. 아무튼 그렇고요. 저는 집에 가서 카메라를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키, 코에 윙 해야 돼.
응?
코에 윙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해야 돼. 윤서 지금 콧물 나서 코에 윙 해야 돼.
음. 음.
코 윙 하자.
음.
<laughs> 하지만 해야 돼. 코에 윙 하자.
이거 왜 그러지?
음, 어.
야,
윤서야.
어?
<laughs> 아니, 너 뭐해? 그렇게 내려오면 안 돼. 무슨.
어?
윤서 피카소네?
이거 왜 그러지? 아,
아,
어?
어.
이거 안 돼?
네, 이렇게 해주세요.
어?
네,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 안 돼?
네.
어, 윤서 머리 아이야 아이야.
이거 아빠 주세요.
야,
안 되겠다. 윤서 코에 윙하자. 윤서 코에 윙 해야겠다.
야,
아니, 엉덩이 아야 할까?
아니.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아, 요새 윤서가 진짜 일찍 깨거든요. 원래 맨날 못 일어나서 깨우고 이랬어야 됐는데 최근 들어 좀 일찍 깨더라고요. 뭐가 문제지? 잠이 좀 줄었나 싶기도 하고.
네네. 네. 네. 그래도 그 어제 한번 네, 요청을 해놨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입니다. 네, 저희 그거 확인해 봤는데 그 상석은 두 자리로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좌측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퇴근합니다. 오늘 되게 무난한 하루였는데 오랜만에 무난한 하루라 가지고 이래도 되나 싶네. 오늘 저녁은 뭘 먹을까요? 뭐 먹지? 너무 차리기가 귀찮아요. 저 혼자 먹는 거니까 더 잘 안 해먹게 되거든요. 보통 강개밥, 라면, 삶은 계란, 뭐 단백질 쉐이크 이렇게 먹을 때도 있고 엄청 간단하게 먹거든요. 음, 뭐 먹지? 요새 날이 추워지니까 바깥 활동하는 게 제한적이잖아요. 이제 주말마다 뭘 해야 될지 고민이 엄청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아이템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 조망놀이는 주문을 해가지고 지금 발송이 됐더라고요. 이번 주는 일단 조망놀이로 놀고, 저는 트니, 트니트니를 신청을 할까 했는데 시간대가 너무 애매하더라고요. 딱 윤서 낮잠 시간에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마감이 돼버려서 신청을 못했어요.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제가 목요일에 영상은 따로 찍지 않을 건데 금요일에는 서울에서 친한 동생이 내려와서 연차를 썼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연차를 쓰고 보는 게 편하더라고요. 주말에 막 만나면 저도 윤서 신경 쓰이고 그래가지고 연차를 쓰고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금요일에는 회사가 아닌 회사 밖의 일상을 좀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엄마 불러. 어? 윤서 신발 벗고.
아기, 엄마 아기.
신발 벗어야지. 어, 신발 벗고 가야지. 엄마한테 뛰어가.
오늘의 저녁 강개밥 잘 먹겠습니다. 윤서는 아빠랑 목욕하고 오면 됩니다. 오오오오 괜찮나? 목욕하고 오세요.
어. 손이 씻어라. 꽁꽁꽁꽁꽁. 엄마 할까? 빨리 하고 끝내자.
<laughs> 윤서 아빠 뭐 하고 있어?
이거. 아빠
어, 아빠가 그렇게 춤췄지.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배 주세요. 윤서 배 보여주세요. 뱃소리 들을 거예요. 윤서 아가야가 아이야 안 돼. 아가야 아이야 아이야. 아가야가 아이야 해요. 아가야 뱃소리 들려주세요. 옳지? 찰카. 환자는 여기 있는데 왜 거길 보고?
우와, 잘한다. 지금 아기 다 나왔어요?
아니.
안 나왔어요? 어떡해요, 그러면? 빨리 낳게 해주세요. 윤서 영양제. 아이, 잘 먹어. 감사합니다. 아이, 잘 먹어. 아이, 잘 먹어. 아빠는 이제 출장을 가서 오늘도 엄마랑 같이 놀아야 합니다. 어, 얼른 빨래를, 빨래를. 아, 뭐 하고 있었어, 윤서? 윤서 만든 것 좀 볼까? 윤서 뭐 만들고 있었는지 엄마 좀 볼까? 우와, 우와, 윤서 뭐 만들었어? 우와, 이거 다 윤서가 만든 거야? 잘했다, 윤서야. 우와, 이거는 뭐 만든 거예요?
아이고.
우와, 윤서 너무 잘했어요. 윤서야, 사랑해.
응?
윤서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 뭐야.
너무해. 엄마가 해. 엄마가. 우와, 어? 어? 윤서 저거 개구리 아니야? 아니 아니 왜 왜? 왜 겁먹었어? <laughs> 왜 겁먹어? 아니 저기 개구리 있네, 개구리. 고양이를 이렇게 가지고 가서 점프! <laughs> 윤서 빨리, 윤서 점프해. 윤서 진짜 잘하나 봐.
안녕.
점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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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지고 와. 또. 아, 뜨! 아, 뜨! 가지고 와. 아, 뜨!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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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핫! 점프! 엄마 이렇게 코끼리 가지고 간다? 아니, 누가 저렇게 자냐고. 윤서 자나봐. <laughs> 윤서 자나봐요. 또, 점프, 점프! 뭐 저렇게 뛰냐? 아니, 왜 이렇게 뛰어, 윤서야? 윤실, 머리 예쁘게 해주세요.
이거 가지고 안 좋아해.
어, 예쁘게 해주세요. 엄마도 줘. 엄마도 주세요.
고.
엄마 무슨 언니 옷 색칠해줄까 엄마가? 응. 태어나서 이렇게 예쁘지?
이건
엄마야! <laughs> 잘한다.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 씨 동글동글 한 바퀴 돌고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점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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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엄마 곰, 애기 곰. 그렇지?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를 기어서 가자. 누구야? 깨깨. 얘는 누구야?
아,
깨굴. 그렇지. 괴물이 사는 호수. 우와. 어, 깨깨기 어디 있어? 어, 찾았다. 깨깨기 위에 누구야? 우유 이백 원샷 됐습니다. 이제 양치하고 잘 거예요. 네. 알겠죠? 볼까?
음,
음. 예, 잘하네. 아.
아,
어. 이거 코에 윙한다?
아니야.
그럼 이거 해. 한 번만 해. 마지막으로. 어, 코에 윙한다.
음, 아니야.
그럼 이거 해. 이제 멍멍이 들고 들어가자. 멍멍이 들고 내려가자. 일어나세요.
이거 주셔야 돼.
어? 나오세요. 완료. 그래서 김치. 김치. 잘 갔다 오세요.
다 택배로 왔을까요? 저는 어린이집 갔고요. 제가 아침에 출근을 안 하니까 정말 등원 준비가 여유롭네요. 주말에 윤서랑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린이집에서 이번에 깍두기 만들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앉아있는 사진이 있어가지고 사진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집에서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어, 뭘 만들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또띠아 피자 만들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재료를 샀습니다. 토마토 소스. 이거는 유기농 어린이 토마토 소스라 해가지고 그냥 일반 시판보다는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샀어요. 스위트콘, 양송이 버섯, 치즈 샀고요. 뽀로로 비엔나 소세지, 쌀 또띠아, 일반 밀가루보다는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샀어요. 출발합니다. 제가 여름쯤에 운전면허 갱신을 신청을 했는데 그거 아직도 안 받으러 갔거든요. 그거 받으러 갈 거예요. 그거 받고 약속 장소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아니다!
적더라 기술.
나는 나는 제 말이요.
야, 소연아, 네가 결혼을 하노? 결혼 어떻게 했어?
아직 안 했어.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주셔서 반갑습니다. 지도리님. 일 년 만이네요.
고생했어. 그러니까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본다. 그래도 아, 지피티로 했어?
어. 소연 사행시 만들어줘.
그래, 옛날에 이런 거 돈 주고 받았다, 애가.
인연 이런 느낌으로 해줘. 이러니까 바로 따따따 오셔서 축하를 해주시고 아니라면 절교.
음, 역시 소요해. 아니라면 좀.
<laughs> 아니라면 진짜.
근데 내가 진짜 만약에 애가 아파서 못 간다면 그건 거짓말이 아니야, 소연아.
아, 아, <laughs> 아니야.
진짜 난 갈 건데 진짜 나도 모르게 피치 못할 사정이 있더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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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이해해요. 진짜 이해해요.
형이 막 깨있고 이러더니.
그러니까 저, 저 진짜 벌써 걱정인 게, 저 진짜 엄마 아니면은 완전 이걸 뭐 서울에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 어, 어떻게, 어떻게 누구한테 이거를.
근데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연고가 없으면은 그렇지. 아, 근데 뭔 이야기다. 일단 인사하고 생각하자.
윤선 누가 보고 있어요?
어린이집 갔지?
아, 그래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가요?
벌써?
내가 출근이 좀 빨라. 여덟 시 반 출근이라서 여덟 시부터 가. 돌 되기 전에 보냈다.
근데 그 워킹맘들은 어쩔 수 없지 않아요?
어떡하겠어. 돈 벌어야지.
아, 나가 맞나 싶어. 그런 데 많긴 하다. 방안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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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
음!
응. 응. 소연이가 결혼한대. 말이 된다.
근데 아무도 지금 안 믿긴 해요. 식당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 보기 전까지 아무도 안 믿는다고. 이거 에이아이 아이가?
이거 진짜 애자리.
제미나이로 만든 거.
응, 반갑다. 그것도 이렇게 하구나.
이거 바게트 밑에가 조금 쫄깃해가지고 나이프로 안 썰리거든요.
네. 아, 진짜 다이어트 너무, 다이어트 너무 힘들어. 근데 첫 끼니까.
근데 그런 사람 치고 많이 시키더라.
진짜 맛있겠다.
그래도 좋겠다. 결혼 준비 재밌지 않아?
아, 아, 저는 진짜 아직까지 싸운 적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응.
근데 결혼 준비하면서 싸웠어요?
음. 애 낳고 싸웠어.
어.
연애할 때도 안 싸우는데 애 낳고
진짜요?
애는 좀 많이 싸웠다.
응, 싸웠어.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여자 입장에서는 아빠가 돼가지고 왜 저러지? 싶은 게 있고, 남자 입장에서는 와이프가 왜 이렇게 예민하지?
아,
이런 부분은 괜찮은데 왜 이렇게까지 예민하게 굴지?
아.
하는 부분이 있겠지? 근데 아마 그런 거 같아. 그냥 혼자서 애를 막 열 시간씩 보다가 잠도 부족하지, 밥도 제대로 못 먹지 이러는데 그냥 그 쌓인 거를 남편한테 푸는 거야. 그러면 안 되지만.
아, 근데 너무 힘들잖아요. 하루 종일 해보는 게.
신혼여행 어디 가는데?
동유럽 가요.
동유럽?
요새 진짜 거기 많이 가네? 내 동생도 거기 갔다 왔어.
진짜요?
응.
여기 봐.
여기입니다.
너무 그 스펙트럼이 안 넓어.
이쁘다.
이제 메인으로 들어간 코스타리카 빈은 이제 시나몬으로 가향이 들어간 커피예요. 이제 가향이라고 하면은 조금 부정적인 그런 인식을 가질 수
무조건 나 진짜
정말 연예부 기자의 삶은 어떤 것이? 응. 되게 많은 맛.
맛있다.
난 네가 일 호 학번까지 알고 있길래 와, 일 호 학까지 기강을 잡았구나.
아,
아, 저는 아는 학번도 거의 군대 갔다 왔다.
탔어요.
착 갔어요, 뭘. 아, 기강을 좀 잡아봐야겠다.
왜 그러세요, 아줌마?
아줌마라지 뭐. 저기요. 야, 일로 와. 아줌마 맞는데 아줌마에 긁히는 내 자신이 너무 없어 보인다. 주말입니다. <laughs> 귀여워. 윤서, 우리 어디 가요? 우리 어디 가요? 아, 이 노래 아니래.
음, 다른 날 뜯게 아빠.
화천포 습지과학관 주말에는 예약하고 오세요. 그때 가 오픈할 때는 그냥 들여보내줘서 왔는데 예약제라고 하네요. 다행히 오전에는 사람이 별로 없대서 들어갑니다. 운이 좋았어.
그래서 아빠 손도 잡으면 안 돼? 어, 아빠 문 열어줄게. 기다려. 은석이 미끄러워, 물.
윤서는 지금 도서관에서 놀고 있고요. 오자마자 삼 층 가셔가지고 놀이터 예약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이걸 제일 빨리 해야 합니다. 어, 사람 이렇게 없는 거 처음 봐요. 확실히 오전 때가 사람이 없습니다. 아, 좋아. 윤서 쟤 누구야? 걔 누구예요?
해봐.
이거 봐봐. 어. 이거 봐. 어. 보여?
<laughs> 어, 그걸로 봐봐.
소금쟁이다. 응. 이, 이걸로 이걸로 봐. 이걸로.
엄청 크게 보이지? <laughs>
윤서 우리 이제 저기 가볼까?
언니 아니야.
어? 아니 친구 같은데?
친구. <laughs>
이야, 발 조심, 발 조심. 됐다. 여기 미끄럼틀 아니야. 들어, 짹짹이. 거기도 앉으려고?
아, 거기 왜 앉는데?
앉.
아, 오빠 앉아.
어, 오빠 거기 앉아.
새봐.
그래서 짹짹이들 봐. 엄마 징그럽다 하겠다.
까마귀들이다.
우리나라 독수리들은 살아있는 생으로는 안 먹는데.
어. 아, 진짜?
응, 죽은 거야, 뭐.
아. 대학교 다닐 때 대학교에서 독수리를 키웠었어. 그래서 세 마리 정도 그 중앙도서관에 우리에 가둬져 있었단 말이야.
응.
근데 그때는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돌이켜보니까 되게 좀 이상했던 것 같아.
앞에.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엄마 물 줄까?
응. 아빠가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다고 시켰어. 밥. 윤서는 아기국밥. 입에 있네. 입에 있는 거 먹고. 그냥 응, 먹고. 응? 냠냠. 응?
아이고.
고기가 좀 질겨. 윤서가 먹기에는.
아이고.
엄마 김 줄게, 윤서 기다려봐.
김 있어?
응.
그래요.
이게 편식이 조금씩 하는 것 같아.
아니야.
한 번 더.
야.
아빠 뭐 하고 있어, 윤서?
이거
아, 그렇게 흔들고 있어.
아니야.
앉아서 먹어, 앉아서. 떨어진다.